네, 여러분들, 어, 앤더재우입니다. 음, 뭘 만들고 있죠? 어, 크리스마스는 끝나긴 했지만 그래도 약간 크리스마스보다는 겨울 같은 느낌으로 눈사람을 만들고 있는데, 근데 그냥 오늘도 눈사람 간단하게 만드는 영상이고요. 금방 끝날 것 같습니다. 아마도 좀 빨리 끝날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눈사람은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파고 파고 모서리 다 파고 아래쪽 한 칸만 파고 해가지고 간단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도 보시면 음, 그냥 더 작은 네모. 이게 원래 일곱 칸이거든요. 일곱 칸? 네, 보시면 일곱 칸이 아무튼 어, 얘가 어떤 눈사람이냐, 어떤 눈사람이면 이따가 보시면 알 수 있겠지만 이렇게 보시면 뭘 만들고 있죠? 어, 기본 오리지널에다가 약간 이제 산타 모자를 입힌 거. 음, 그냥 오리지널 눈사람에다가 모자를 쓴, 음, 산타 모자 쓴 그런 겁니다. 약간 오리지널보다 이게 훨씬 더 만들기 쉽고, 만들기 쉬운 건 아니고 아무튼 그냥 좋더라고. 음. 아, 그리고 눈을 제가 어떻게 해야 할지 되게 많이 고민을 했거든요. 이런 식으로 살짝 좀 이 눈을 겹치는 걸 이용해가지고 좀 해볼까 생각도 해보고 했는데 눈을 제가 해가지고 만들었습니다. 결국에는 어떤 눈이 나왔더라? 약간 잘못하면 이게 하얀색이다 보니까는 해골처럼 보일 수도 있어가지고 지금 보시면 해골 같죠? 해골? 어, 해골처럼 보이진 않게 하고 눈사람처럼, 눈사람처럼 보이게 해야 되니까는 어, 이렇게 해가지고 됐을 겁니다. 어, 이런 식으로 약간 좀 눈썹이 좀 짙고, 그리고 약간, 음, 눈에서, 어, 뭐야, 왜 눈가 빼? 아무튼 눈에서, 어, 이렇게 불 나오는, 음, 약간 그런 느낌. 그리고 이거는 코로 보실 분들은 코로 보셔도 되고, 어, 입으로 보실 분들은 입으로 보셔도 되고, 네. 그리고 몸통은 이렇게, 음, 약간 단추 같은 거라고 하죠? 단추 같은 거 약간 달아주잖아? 해가지고 달아줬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그 뭐야, 팔, 어, 눈사람 팔은 이런 식으로 계단을 연속 지어가지고 마지막에는 반블럭으로 마무리하는 거, 어, 이렇게 해가지고 지었습니다. 장식할 거 겨울 장식 없다 하시면 이런 식으로 눈사람 하나 세워둔 거 괜찮아요. 진짜로 생각보다 매우 간단합니다. 자, 그럼 다음 눈사람은, 다음 눈사람은, 다음 눈사람은, 다음 눈사람입니다. 다음 눈사람, 이게 어떤 눈사람인지 이따가 맞춰보시고요. 이것도 아까랑 같은, 어, 밑에는 일곱 칸, 그리고 위에는 다섯 칸 해가지고 만들었습니다. 음. 그리고 슬슬 여러분들 맞춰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눈사람은 이제 약간 좀 리얼 오리지널? 아, 이게 무슨 뜻이냐? 어, 리얼 오리지널. 마인크래프트에 가는 리얼 오리지널. 바로 호박 눈사람이거든요. 다 만들진 않았는데.
대충 틀은 완성이 됐습니다. 이렇게 약간 사람 커가지고 눈 만들어봤는데 대충 이런 식으로 만들었습니다. 맞아. 그리고 이런 식으로 호박의 줄무늬를 좀 표현하고자, 줄무늬보다는 살짝 좀 아무튼 호박 같은 느낌 나게 하고자 이렇게 콘크리트를 같이 섞어 넣습니다. 그래가지고 좀 더 호박 같은 느낌? 어, 잘 됐습니다. 원래 제가 생각을 할 때는 어, 호박 좀 어려울 것 같다 생각이 좀 들었는데 그래도 뭐 이 정도면 음, 괜찮다. 그리고 마지막 위에 꼭다리, 꼭다리가 꼭다리 해야 되나 줄기라 해야 되나, 줄기가 좀 맞는 표현이긴 하겠죠? 해가지고 줄기는 이런 식으로 어, 이거 은근 괜찮더라고. 이 이름은 생각 안 나지만 아무튼 음, 요거 요거 초록색으로. 그리고 이 안에 눈깔도 어떻게 할까? 눈깔은 근데 여러분들 어, 호박은 발광 거기 최고죠? 보시면 발광하고 다 채워 넣습니다. 음. 그리고 이 팔은 아까는 자작나무를 했다면 지금은 어, 이거 이름은 모르겠다? <laughs> 이렇게 해가지고 좀 하고, 음, 그리고 약간 단추도 <laughs> 단추도 깔맞춤으로 해다, 해가지고, 아 맞아. 그리고 여러분들 이거는 얘가 약간 좀 너무 어, 좀 너무 기존 거랑 비슷한 느낌도 들고 좀 허전한 거야. 그래가지고 약간 몸을 좀 더 뚱뚱하게 했거든. 뚱뚱하게? 뚱뚱한 호박 눈사람? 어, 이런 식으로 약간 그래도 좀 뚱뚱한 느낌이 드는데, 어, 약간 뚱뚱한 호박 눈사람 정도로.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눈사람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생각해보니까는 얘는 머리 포함해가지고 이 눈덩이가 세, 어, 세 칸이더라고. 음, 나중에 다음 크리스마스에는 세 칸, 음, 세 칸짜리 눈사람 만들어 볼게요. 라스트 눈사람은 매우 제가 만족하고 있는 그런 눈사람입니다. 네, 일단 보실까요? 그럼 여러분들, 어, 그 뭐야 커뮤니티 글 보신 분들 있으신가요? 어, 커뮤니티 글 보신, 보신 분들은 음, 알죠? 어떤 눈사람인지. 음. 보시면 슬슬 뭔가 느낌이 납니다. 어, 이 느낌이 나죠? 대충 어떤 건지. 음, 이렇게 하고, 그리고 약간 입이 있으니까 좀 별로인 거야. 그래가지고 약간 좀 한 단계 낮추고, 한 칸 좀 낮추고, 입을 없이 그냥 눈만 이런 식으로 리얼 내 스킨. 자, 그대로 멈춰라. 어, 리얼 내 스킨처럼 이렇게 눈만 있게 했습니다. 제 캐릭터는 그냥 입도 있는데 스킨은 눈밖에 없으니까는. 음. 그래도 여러분들, 어, 이렇게 또 만들고 보니까는 내 스킨, 제 스킨 굉장히 좀 귀엽지 않나요? <laughs> 아무튼 나, 나만 그렇나? 목도리가 되게 은근 만들기 쉬워요, 여러분들. 그냥 대충 설치만 하면, 어, 약간 마인크래프트니까 이해되는 그런 게 있습니다. 원래 이런 식으로 약간 좀 각지면 목도리가 아니잖아. 근데 마인크래프트니까는 이렇게 만들어도 뭐 괜찮은 느낌으로. 음. 그리고 목도리는 여러분들, 어, 이렇게 꼭 튀어나와줘야 돼. 무조건이야, 이거는. 이건 무조건이야. 어, 이렇게 꼭 튀어나와줘야지 목도리입니다. 그리고 여기 단추도 살짝 연분홍색 느낌 나는 걸로 했습니다. 아, 그리고 그리고 디테일. 오케이, 디테일 들어갑니다. 여기 양털 위에 빨간색 깝.
카페트? 맞죠? 카페트 양털 깔아줘가지고 뭔가 좀 더 그래서 조금이나마 부드러운 느낌, 진짜 조금이나마 부드러운 느낌 준 거. 이렇게 눈사람, 음, 만들어 봤고요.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음, 재미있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그리고 제가 트위치에서 방송을 하거든요. 유튜브 생방은 이제 거의 안 킬 거예요. 음, 트위치에서 생방 많이 킬 거니까는 트위치 제가 좀 자주 킬 거예요. 어, 일주일에 한 네 번은 킬 것 같아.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트위치 팔로우 한 번씩 해주시고요. 그럼 이만 끝내겠습니다. 네, 근데 스킨이 바뀌었죠? 아무튼 끝내겠습니다. 끝. 음.